박수는 그럭저럭 나오는데 씨발 앵콜이 안 나온다. 앵콜은 그럭저럭 나오는데 격려금이 끊겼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막 잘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뭐 환장을 하고 합니다. 노래 괜찮게 해요? 기본이야, 기본. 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도 참 잘생겼어요. 남들이 그러더라고. 나보고 나훈아 씨보다는 좀 떨어져도 태진아 씨하고는 뭐 거의 비등비등하는 실력이. 그러니까 송대관 씨보다는 낫대. 내 말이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은 온가 온가. 준비는 옆에 신랑이요? 신랑 맞아 뒤질 뻔해. <laughs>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아니 형님, 아이고 미안해, 못 들었다 형님아. 예.
나훈아님 걸로.
나훈아 노래는 2만 원인데요. 아우 세상에, 아우 고마워라. 뭐 해드릴까? 나훈아 노래. 원래는 3만 원이거든. 어? 사실 뭐 잠깐 기다려라. 돈 없는 것들. 빨리 박아라. 눈깔 빠진다. 자, 노래 한 곡 다 하자. 신난 노래랑 천년지기 한번 다. 천년지기 신나게 박수치고 놀고 각설이 타령을 드려야지. 각설이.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버지 거 본께 걸렸소. 물고가 터진 놈도 걸렸소. 단전병이 걸려갖고 뒤져버렸소. 엄마 거 본께 싱겁소. 비 맞은 장막도 싱겁소. 옹달새비 말려갖고 싱겁소. 아주머니 거 보니 반갑소. 아저씨가 본께로 겁나요. 짖는 게 본께 무섭소. 천년지기 한번 갑시다. 가자. 천년지기 Let's go. 가자. 어허! 이런 노래 나올 때 가만히 있지 말고 함성도 좀 지르고 속에 있는 거 좀 노폐물 좀 빼내봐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여러분은 나의 힘이야.
나는 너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 다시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정말 좋은 친구야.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내일까지 목구멍이 터지더라 열심히 하랍니다. 음악 좀 더 올려도 됩니다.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너는 정말 멋진 친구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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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한 곡 더 하게 돼 있어. 그런데 노래 잘해요, 못해요? 좀 잘한다고 좀 해주면 더 열심히 잘할 텐데. 존나게 잘해요. 형님도 존나게 잘생겼다. <laughs> 그래서 하는 말인데, 아까 내가 이제 안 판다고 그랬죠. 근데 사실은 하나 더 판다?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인 거 오늘 처음이네. 우리가 수요일 날 와가지고 목요일 날 비 쫄딱 맞고 금요일 날 뭐 있어요? 이거 합판 깔아가지고 비단놀이 한다고 난리가 나고 오늘 처음 지금 이렇게 사람 모여갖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식구가 8명인데 여관비, 밥값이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 그래서 나 하나만 선전 더 할게. 뭐냐면은 내 CD가 나왔어. CD. 내 CD 좀 줘. CD 이거. 봐봐. 긴장하지 마세요. 억지로 사라고 안 할게요. 삥 안 뜯을게요. 필요하신 분만 가져가시고 한 개가 팔려도 선전은 해야 돼요. 예. 나하고 우리 홍단이 품바하고 둘이 불러놨거든. 백문이 불여일견. 일단 노래를 한번 들어봐. 어떻게 불러놨는지.